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경남도민일보가 만드는 지역 친근 시사방송 오디오 맥도날드 시작합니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뉴미디어부 최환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손유진입니다.
이승환입니다.
연말입니다. 벌써 연말이네요.
네.
전혀 연말 느낌이 나지 않는 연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있는 주일 아닙니까? 근데 좀 확실히 예전하고는 좀 다른 분위기입니다.
아, 네. 네.
여기는 저기 성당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예.
요즘 같은 분위기에도 꼭 나가시는 주의신지.
그게 이제 지금 최근 성당에도 지금 단계 조정 이후에는 이 20%만 이렇게 출입하게 되어 있거든요.
교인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정원이 100명이면 내가 21번째 도착을 했다, 성당에.
음.
예.
그러면 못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늦었다 싶으면 뭐 진짜 저는 아닙니다만 <laughs> 아예 뭐 가지 않는 것이고요.
어.
이번에 또 성탄절에 이렇게 또 미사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번에는.
그건 좀 큰 결정이네요.
예.
예.
네.
성탄절만 하겠다 이런 데도 있을 텐데. <laughs>
예.
근데 그런 생각이 드네요. 늦었다 싶으면 아예 안 가다가 서로 눈치 싸움 하는 건 아닌지. <laughs> 네, 그래도 요즘 종교시설이 참 걱정되는 곳 가운데 하나죠.
예.
우리 여기 다니는 성당은 나름대로 방역에 신경을 쓰고 있다.
음.
예.
이렇게 되네요.
물론입니다. 예.
네.
네.
그 며칠 뒤면은 크리스마스인데 부활절과 더불어서 크리스마스가 그 기독교, 개신교 이쪽에서는 가장 큰 이벤트잖아요.
형제님들. 예. 다 합쳐서 그냥 기독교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그럼 됩니까? 예.
예. <laughs>
<laughs> 예, 제가 얼마나 종교에 무관심한지. <laughs> 그런데 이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이 정도로 신경을 쓴다는 것은 조금 특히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예.
예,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말 그대로 우리 많은 사람들이 많이 즐기잖아요.
아, 그렇죠.
뭐 크리스마스 트리 뭐 다 하고, 예.
사실 예. 유통계의 제일 큰 이벤트 아닌가. 예.
뭐 제가 지금 뭐 종교가 천주교를 믿고는 있지만 왜 석가탄신일에는 뭐 캐롤 대신에 법가가 울린다든지 뭐 그렇게 안 한다는 거에 대해서 참 아쉽긴 하지만 아무튼 이번 크리스마스는 좀 말 그대로 뭐 좀 예전과는 다르게 좀 방역이 선물이 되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음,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예.
모두 갑갑한 마음 마찬가지겠죠.
네.
하지만 2020년 크리스마스 마음대로 즐기려다가 2021년 정말 아무것도 즐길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음, 네, 네,
예, 뭐 각자 조금씩 잘한다고 될 문제도 아니고 정말 우리 모두 빠짐없이 다 이렇게 잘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코로나가 정말 이제 참 예전과는 좀 다르게 진짜 코앞에 닥친 것 같은 정말 가깝게 느껴집니다.
네.
이제 코로나를 이긴다, 극복한다 이런 개념은 좀 무리인 듯하고요. 어떻게 코로나와 함께 이제 <laughs> 더불어 잘 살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네, 당장 멀리 갈 것도 없죠. 우리 경남도민일보 구성원도 몇 주 전에 확진자랑 이제 동선이 겹치면서 자가격리 됐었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격리 직후에 이제 음성 판정을 받았고 또 최근에 문제없이 복귀를 하긴 했지만 그 한 2주 정도 되는 기간에 받는 스트레스는 진짜 당해보지 않으면은 모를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닌 게 아니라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단 갑갑하고 힘든 거는 이제 다음 문제고, 격리 시작부터 끝나는 내내 무슨 죄인이 된 것 같은 마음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예.
힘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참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 게 만약 감염이 된 것으로 나오면은 그냥 회사 전체가 멈추는 거잖아요.
네.
예.
우리 경남도민일보가 무슨 실리콘밸리에 있는 IT 대기업도 아니고 작은 건물에 사람들 오미조미 다 붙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도 한 개 쓰고
네.
예.
<laughs> 자가격리 2주일은 이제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게 되잖아요.
예.
네,
참 지나고 나서 하는 이야기지만 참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2주 동안 아무 문제 없는 것으로 최종 확인이 됐잖아요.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게 좀 웃기는 게 감염 판정 전에는 다 괜찮다, 음성만 나와라 하다가도 결과적으로 2주 동안 아무 일이 없던 것으로 확인이 되면은 또 그 기간 회사 업무에 부담을 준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의도와 상관없이 결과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또 이제 복귀하고 나서도 이제 미안한 그 감정이 들고
그렇죠. 네, 네.
예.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저도 부모지만 부모님들 보통 아이가 아프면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네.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하다가도 아이가 또 건강하기는 건강한데 또 공부를 또 안 하면 또 공부 안 한다고 또 뭐라는 것처럼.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건강하기만 해라 했다가, 예, 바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이래저래 힘든 거죠. 아까 이호기가 극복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잘 살아내야 한다는 말도 그런 맥락에서 좀 고민을 해야 할 과제 아닌가 싶고요.
예.
게다가 경남도민일보 코로나 얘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며칠 전이죠. 경남도 교육청 코로나 때문에 셧다운 됐었죠.
그렇죠.
박종훈 교육감도 격리가 되고요.
네.
예, 물론 저희는 이제 당시 교육청 상황도 궁금했고 관련 뉴스를 정리해 독자들에게 전하기도 했지만 당장 교육청 출입기자 생각도 하지 않을 수 없겠지요.
네, 맞습니다. 요즘 저희가 취재 기자들을 웬만해서는 사무실로 들어오지 않게 했는데 일단 양성이라도 나오면 뭐랄까 그 교육청 출입 기자랑 제가 나름대로 전 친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제가 나중에 제가 나한테 인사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잘 지내니? 뭐 이러면서 다른 데 쳐다보고 <laughs> 인사를 받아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드는 거죠. 뭐 그런 거죠. 예.
네네.
네.
어쨌든 우리는 물론 더 당황했을 당사자에게 당시 상황 그리고 이후의 대처 그리고 이제
네. 음.
음.
현재 상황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경남도 교육청을 담당하는 우기화 기자 연결했습니다. 우기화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는 안녕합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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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질문 드릴게요.
네.
최근에 교육청 내 코로나 확진자 소식이 나왔을 때 그 당시에 교육청 분위기가 어땠는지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일단 제가 지금 이제 교육 분야를 담당하면서 교육청 출입하고 이제 교육청 기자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예.
이제 17일 날 교육청 확진자가 나왔었는데 그날 이제 점심 먹고 제가 직후에 이제 교육청에서 확진자가 발생해서 전체 직원 이동을 제한한다 이런 알림 문자를 받았거든요.
네네. 네. 아, 네.
예.
아, 네네.
그날따라 제가 좀 늦게까지 <laughs> 점심을 먹어가지고
음.
아, 네네.
밖에서 전화가 먼저 왔어요. 막 교육청에 확진이 됐다는데 누가 확진이냐.
음.
네.
아, 예.
지금 아무도 오도 가도 못한다는데 어떤 상황이냐 이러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저는 밖에 있어서 일단 작업을 하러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면 어떻게 하지?
네.
이런 걱정을
그렇죠. 못 들어갈 수도 있는
음.
하면서 간신히 들어가긴 했었습니다.
거죠. 네네.
네네.
아, 네네.
예. 보면 저희가 저번에 제 같은 경우는 저희 동네에서도 한 군데 이렇게 그쪽에 났다 하니까 좀 뭐 돌아가게 되고 하는 이런 심정이 되는데 정말 딱 근처에서 이렇게 일이 벌어졌잖아요.
네네네.
예.
네네네.
근데 당시 이제 상황을 대하는 심정이 좀 어땠습니까?
네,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이제 진짜 이제 코로나가 바로 코앞에 있구나.
네네.
음,
그래서 교육청 누가 확진됐지? 나랑 제가 이제 만났던 분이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죠.
정말 이게 닥치지 않았을 때는 몰랐는데 당황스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그런 고민을 막 하고 있는데 마침 또 연락이 왔어요. 제가 만났던 교육청 분이 밀접 접촉자로 돼가지고
네네.
음,
지금 이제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간다.
네.
그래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알려드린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고
네.
네.
그때 제가 기자실에 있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타사 기자들한테도 그 사실을 좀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네.
네.
음.
네.
양심상 그런 사실을 전달을 하고 바로 기자실에서 철수를 했었어요.
네.
네.
아, 네네.
그리고 이제 가족들한테도 알리고 이게 이제 밀접 접촉자분이 양성이 나오면 저도 이제 검사 대상이
아, 네.
그렇죠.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족들은 다 이제 가까운 시부모님 댁으로 다 이사를 가고 저 혼자 이제 다음 날까지 결과 이제 밀접 접촉자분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었죠.
네. 네. 아, 네.
음,
다행히 음성이 나왔었습니다.
네. 아, 네.
네.
예,
그런 혼자가 된 기분이 들면은 갑자기 좀 그럴 것 같긴 해요.
<laughs>
감정적으로도.
네. 밀접 접촉자는 아니지만 경남도민일보 자체 지침에 맞춰서 일단 선제적 조치에 들어가셨죠. 그죠?
네, 지금 이제 자택 근무 중입니다.
이제 네.
네.
자택근무.
자가격리가 아닙니다.
예, 그렇죠.
네.
<laughs>
아유, 진짜 오해를 많이 받으실 것 같네요.
자가격리가 아니고 네. 네.
예.
네네네.
정확하게 자택근무.
그러니까 우기아 기자와 밀접 접촉을 하신 분이 이제 그 검사를 받았는데 음성이 나왔기 때문에 우기아 기자는 이런 접촉이나 자가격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네.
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순히
대신
우리 회사가 이제 그렇죠.
지침상.
회사 지침상 세 글자로 호들갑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회사 지침상 이제 미리 혹시나 또 모르니까 이제 외부 활동을 자제시키고 재택근무를 하도록 한 그거죠.
네. 자택. 네. 네.
그러니까 나는 일을 하고 있다, 지금 노는 게 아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예, 예.
네네네.
네.
오히려 동선이 짧아져서 더 많이 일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아, 네. 어쨌든 검사는 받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검사를 어떻게 받으셨는지 좀 과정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저 궁금해요, 이제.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앞에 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네.
네, 네.
제가 이제 앞서 17일 날 밀접 접촉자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그 다음 날 이제 음성 판정을 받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 날 근데 이제 교육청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6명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아, 네.
네.
첫 확진자랑 접촉했던 밀접 접촉자 6명이.
네, 네.
그런데 그렇게 그러고 있는데 또 다른 제가 만났던 교육청 분이
네.
네.
이제 자기가 또 밀접 접촉자로 <laughs> 분류가 돼서 자가격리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네.
아, 예.
그러면 또 그분이 양성이 나오면 제가 또 검사 대상이 되잖아요.
그렇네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막 조사하고 그래 그분도 다행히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 계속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이 또 밀접 접촉자의 접촉자가 되지는 않을까.
네, 네.
물론 이제 밀접 접촉자, 접촉자 중에서도 접촉을 많이 하면 능동 감시자로 분류돼서 보건당국에서 연락을 해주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런 대상은 전혀 아니고 방역 당국에서 전혀 연락이 오지 않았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바이러스랑 전혀 이제 관계가 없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다들 주변에서 너무 걱정이 많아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창원 스포츠파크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아,
아, 예.
했었거든요.
네, 네.
예.
예. 혹시 많이 많이 기다리셨나요?
네네.
그때?
제가 그날 이제 새벽같이 나가야겠다, 많이 기다린다라는 얘기를 듣고
네.
네, 네.
<laughs> 그랬는데 조금 늦잠을 자서 <laughs> 9시 조금 되기 직전에 8시 한 50분쯤에 갔는데
네. <laughs> 네.
예.
차가 한 40대 정도 있더라고요. 제 앞에.
많이, 예, 예.
네, 네.
네네네. 그래서 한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검사를 받았었습니다.
네.
그래도 검사 시간은 1인 차 한 대당 1분 정도 남짓 걸린다 보면 되겠네요.
예.
금방인데 이제 본인이 체감하기에는 그게 길게 <laughs> 느껴지는데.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다음날 월요일자였죠.
네.
네.
남석경 기자가 일면에
네, 네, 네.
네.
검사 직접 받은 내용을 내용을 썼었는데요.
아, 그렇죠. 네, 네.
네네.
거기에 보면은 기사에는 이제 코는 순간 따끔함을 느끼는 정도였고 입은 목 근처 부위로 들어올 때 조금 불편하다 생각되는 정도였다.
네. 아, 다 기억하시네. 예.
네네.
네, 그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저는 너무 아파가지고 눈물이 났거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네, 아니 그걸 면봉을 엄청 깊숙이 한참 찌르고 계시더라고요.
아, 갑자기 목소리가 격양되시는 것 같은데 잠깐 차분하게. <laughs> 네네네.
엄청 아팠습니다. 네.
저는 바로 남석현 기자 전화해봐.
아, 아,
<laughs>
아, 아, 그 충분히 그 감정이 느껴집니다.
아니 근데 혹시 검사하신 분이 또 조금 또
네네.
예.
다르잖아요. 옛날에 뭐 헌혈할 때도 보면 아프게 피 뽑는 분도 계시고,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분 계시죠.
그리고 우리 건강검진할 때도 대장 내시경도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아무튼 아, 네.
근데 지금 통화를 해보니까 우기야 기자가 참 말투도 그렇고 성격이 차분한 편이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떻냐면은 옆에 만약에 폭탄이 떨어진다.
네네.
한 폭탄이 떨어지면 옆에 폭탄이 떨어졌네? 아이고 깜짝이야.
아, <laughs> 네네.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상당히 그러니까 아까부터 점점 점점 이 격앙되는 게
그렇죠. 고조되는 분위기. 네.
아프긴 아팠구나.
아이 예사롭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laughs> 예.
기승전 남석현 기자의 기사로. <laughs> 네.
네.
뭐 다행히 음성이 나왔는데요. 뭐 양성이면 우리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겠죠.
네.
뭐 일단 한숨 돌렸고, 뭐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이런 어수선한 일을 겪으니까.
네, 진짜 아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네네.
네, 네.
이제 사람을 전혀 못 만나야 되는 건가?
음.
이제 사람들이랑 밥을 먹을 수 있으려나?
네네.
그리고 또 그런 걱정도 있었어요.
아.
이게 제가 이제 기자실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나와서 뭔가 혹여나 잘못된 소문이 나지는 않을까.
아, 네네.
아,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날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밀접 접촉자랑 접촉을 했는데 방역당국 연락은 안 받았지만 뭐 그런 사실이 있다라고 얘기한 직후에 타 언론사 기자 한 명이 코로나 검사를 받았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
저 때문에.
아, 예.
<laughs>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제 보건당국 연락도 안 받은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심리적 공포가 크고 어떻게
네.
네네.
해야 되나 이렇게
그렇죠.
예.
당황스러운데 진짜 확진자나 밀접 접촉자로 이제 자가격리를 당하시는 분들은
네.
네네.
엄청 이렇게 압박이 크시겠다, 힘드시겠다 그런
네.
맞습니다. 네, 네.
생각이 진짜 여실하게 느껴졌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이 방송을 들을 청취자들에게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네,
네. 첫 번째 나는
네.
여쭈고 싶습니다.
밀접 접촉자가 아니다.
<laughs>
그건 아까 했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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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쨌든 다들 좀 힘드시겠지만 조심하시고 몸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네. 네네. 네.
지금 제가 취재를 이제 자택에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이제 취재를 하고 있는데 전화를 하면 대부분 이제 교육청 분들 전화를 하면 자가격리 중이거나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고 해요.
네. 예. 네네. 아.
그래서 아무튼 다들 아무튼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 예. 아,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그나마 좀 밝은 분위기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고요.
아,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재택근무가 편히 쉬기도 어렵고 일에 집중하기도 또 사실상 어려워서 오히려 더 부담되고 힘든 시간일 텐데 잘 견디시길 후배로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기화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나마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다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만 정말 코로나가 가깝게 다가왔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네네. 전에는 그 확진자와 그 동선 이야기를 정말 남 얘기하는 것처럼 했잖아요.
네.
예.
여기가 어떻고 저기는 저랬다더라 이랬는데 지금은 누가 너 무증상 감염 아니냐 이렇게 딱 물어보면은 정색하고 100% 아니다라고 확신할 수 없는 이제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뭐 어쩌겠습니까? 더 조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다. 그나저나 최근 언론, 그러니까 특히 서울 지역 거대 매체 보면 K 방역 실패다. 백신 확보에 대한 어쩌고저쩌고 그런 보도.
음, 아, 네네.
예.
아, 그거, 네,
예.
네.
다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네네.
예, 걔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그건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네네.
예.
웬만해서는 이제 우리 오맥 이렇게 세게 얘기는 안 하는 편인데
네, 세게 얘기 안 하는데,
예.
근거는 있죠. 그죠?
네, 제가 그 언제든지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지인이 호주, 인도네시아, 일본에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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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한국 상황이 가장 낫고요.
네.
그리고 그 매체들이 그런 거 몰라서 그런 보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네.
예. 저도 최근 백신 보도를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네,
보니까 오늘 아침에 또 조간에도 보니까 또 그런 또 이야기가 많이 또 나오긴 하는데 자세한 얘기는 제가 또 직접 열심히 또 깎고 있는 플래시 깎는 노인을 통해 가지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그렇죠. 네,
원래 제가 또 프로는 작품으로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얘기를 쭉 하고 있는데 핵심은 이거잖아요.
네,
우리 스스로 방역 주체가 되자.
그렇죠.
예.
서로에게 미룰 일이 아니다.
네,
내 일이 아닌 것 같다고 방심하지 말자.
네,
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감을 갖자. 이런 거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코로나 방역은 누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또 남에게 기대기만 해서도 안 되고 자기 스스로 이렇게 주체가 돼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제 진주시의 태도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네, 저도 오늘 관련 보도를 봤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경남도에서 단체 여행 자제 공문을 두 번을 보냈는데 한 번은 여행을 자제하라는 기한이 있었고 다른 한 번은 기한을 따로 명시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통장 제주 연수 기간이 그 도에서 내린 지침에서 정한 기한과 겹치지 않으니까 우리 지침 위반한 게 아니다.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덧붙여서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서 진주 이통장 집단 감염 발원지가 창원 소재 집단 감염 업소에서 비롯된 것을 확인했다.
네. 네. 네.
이런 주장도 했고요.
네, 네, 네.
네네.
뭐 복잡하게 <laughs> 말을 할 필요 없고 한마디로 뭐 우리 진주시는 잘못한 게 없다.
네.
뭐 진주시를 욕하지 말아달라. 뭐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게 진짜 이해하기 어려운 게 지금까지 진주 이통장 집단 감염 관련 경남도 내 확진자가 83명입니다.
네.
이 가운데 진주 지역 확진자가 77명이고요. 그런데 기껏 진주시가 우리 이통장은 공문에서 정한 그 여행 자제 기간에 걸리지 않게 제주도 다녀왔고 또 감염도 그 출발점이 창원이라니까 우리 잘못 없다. 그 얘기를 이제 지금 하는 거잖아요. 이 와중에.
네.
예.
이런 태도를 전문 용어로 뭐라 하나요?
찌질이라고 하죠.
맞습니다.
네.
예, 찌질한 겁니다.
예.
예.
네.
저는 그 진주시에서 이런 거 대답하거나 보도자료 낼 때 진짜 진심으로 우리한테 외주를 줘서 좀 상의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진짜 너무 한심해서 이거 진짜 도와주고 싶습니다. 제가. 네.
그럼 밑에 어떻게 보도자료를 어떻게 내야 되는 겁니까, 이게?
제가 이제 이럴 때 권하는 기술이 할 말 다 하고 부정하기 기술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네. 어떤 거죠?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밖에서 이통장 연수 기간이 경남도에서 보낸 공문에서 정한 기한이 아니기 때문에 진주시의 책임이 없는 게 아니냐 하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진주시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엄중한 시기에 경남도가 지정한 기한과 상관없이 충분히 예방 조치하지 않은 것은 우리 책임이 크다고 생각한다. 예.
이게 뭐 좀 같은 말인데 뭔가 좀 느낌이 다르게 다가옵니다.
느낌이 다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를 변명한 말을 하지만 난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죠. 예. 창원 감염도 마찬가지죠. 역학조사를 보니 이통장 감염 시발점이 창원인 것으로 나왔다는데 이 때문에 진주시의 책임으로 보기 어렵다라는 지적이 있는 것으로 안다. 뭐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안다. 이렇게 먼저 말을 해놓고 하지만 우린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예.
책임을 통감하고 이렇게 우리가 책임을 지겠다. 이런 식으로 가야 예, 맞는 거죠.
역시 진주시가 조금 경험이 부족한 건 아니냐.
전 경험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예.
예.
네.
그게 이제 그냥 내가 욕먹기 싫다 해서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니까 이런 큰 그림을 못 보는 건데 진주시의 어떤 해명과 보도 자료를 보고 누가 야, 우리가 이제까지 그 사실을 몰랐구나. 진주시가 오해를 받았구나. 진주시 잘못이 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진짜.
예, 맞습니다.
네. 네.
아까 이 제시한 보도자료 방식으로 하면 이 뭔가 동정심이 가는데 당장 오늘 보도 나간 거 보니까 <laughs> 여론이 썩 좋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냥 반응이 좀 미쳤나 쟤네들이.
네네.
<laughs> 네. 어쨌든 좀 안타깝고요. 이제 그 방역 주체는 우리 자신이다. 이 점을 인식을 해야 코로나와 함께 살아낼 수 있다는 점을 새기는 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 이제 선배보다는 이제 좀 친한 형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선배는 선배입니다.
네.
한 수 배웠습니다.
<laughs>
예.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다 하고 나서
예.
나서 아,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아,
그렇죠.
책임을 통감한다.
어,
하나 더 넣어주면 이런 거죠.
예. 예.
야, 누가 환석이가 싸가지가 없고 개판이고 애가 인성이 글러먹었다라고 하는데 난 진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아, 예.
그건 진짜 개소리다.
아,
아.
이렇게 가는 거죠.
저도 딱 배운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와닿습니다.
아, 요즘 손주진 기자, 뭐, 누가 방송 준비 상태도 안 좋고 뭔가 시원찮다고 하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네.
아,
<laughs>
예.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좋습니다. 네네. 어쨌든 뭐, 예. 한 수 배웠습니다.
아,
네.
예.
예. 아, 근데 저한테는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래도 가까이서 이 연습을 해야.
<laughs> 방금 살짝 눈빛이 안 좋았는데 이호기한테 하십시오.
아, 예.
<laughs> 저한테는 안 됩니다.
아, 여튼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최환석이었습니다.
예, 손유진이었습니다.
이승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